이스라엘은 아이를 낳지 못한 여인과 같았습니다. 그들이 멸망을 당하고 또 이방 땅의 포로로 끌려간 미래의 소망을 보지 못하는 비참한 처지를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절망하지 말라. 예전에 굴욕과 수치를 내가 다시 보지 아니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하나님이 남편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다. 마치 자격이 없는 모압 여인이고 또 자식이 없었던 룻이 기업 물을 자를 만나서 그 품에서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처럼 자격이 없는 시온이, 예루살렘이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 그의 날개 아래에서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남편이시다, 하나님과 결혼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만 사랑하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에게 다시 아들을 주시고 후손을 주시고 민족을 주시고 다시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는 그 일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어떤 형편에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셨던 것처럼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의 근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죠. 6절 말씀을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신다.
하나님이 부르신다. 우리의 소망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자를 불러주시는가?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버림을 받았다. 이들이 왜 버림을 받았습니까? 성경 보니까 잠시 버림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3절에도 잠시 유기를 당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이방의 우상들을 자기의 남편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들이 바벨론으로 수치 가운데 끌려가고 또 멸망을 당한 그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음부를 하나님이 그냥 그대로 지켜주시고 그대로 복을 주실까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것은 그들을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영원한 사랑 안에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냥 죄를 지어도 눈 감아주시고 덮어주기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잠시 버리시는 이유는 영원히 버리지 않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써 이 백성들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되찾게 해주시고 잠시 유기를 통하여서 그들이 사랑하지 말아야 할 우상들을 버리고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의 영혼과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기 위하여 잠시 유기라고 하는 이 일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부르셔도 이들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잠시 유기를 통하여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 강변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셔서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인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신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가? 그들의 변화, 그들 안에 있는 그 무엇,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자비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 7절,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들을 왜 버리셨는가? 왜 잠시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무정해서 그리하신 것이 아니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무능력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우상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그랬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이 대목에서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거부감을 갖는 그런 모습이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요사이 우리가 뉴스를 보게 되면 한국에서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아무 연고도 없는 모르는 사람 칼로 찌르고 그런 일을 보면 우리가 화가 나죠. 초등학교에서 얼마 전에 그랬는데 어제 또 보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가 선생님을 그렇게 두들겨 팼죠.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런 걸 보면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이 땅에 관영한 죄악을 보시고 그런 세상을 보시고, 그 세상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 같은 나를 보시고 얼마나 하나님이 분노하실 때가 많으시겠는가. 우리도 죄악이 많은데도 그런 것을 보면은 탄식이 나오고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그 눈이 정결하신, 그 성품이 완전하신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것이 얼마나 진노가 가득 일어나게 되는 그런 세상의 모습, 또한 우리의 모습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실 때 민수기 6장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복 주길 원하시고 은혜 주길 원하시고 하나님과의 평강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의 죄악이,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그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속에 있는 탐심이, 정욕과 죄악이, 무지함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비추시고 평강을 베푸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을까? 우리를 향하여 그 얼굴을 드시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인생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해결의 열쇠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자비라고 했어요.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그랬습니다. 그 큰 강물 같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신부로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여호와의 날개 아래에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품어주신 것입니다. 시편 30편 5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그의 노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 노염을 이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영원한 자비가 그 노염을 이기고 우리의 약함과 실패와 우리의 무지와 무능함을 이기고 그 자비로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과 평강을 누리게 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 그 영원한 자비를 믿고 일어서서 하나님께로 담대하게 이 약속을 붙들고 나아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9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노아의 홍수를 빗대어서 말씀하시는데, 그 홍수가 땅에 있고 나서 그 남은 자들, 그 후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고 내가 다시는 물로 이 땅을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맹세하신 것처럼, 그리고 그때 무엇을 보여주셨죠? 그렇죠? 구름 사이에서 무지개를 보여주셔서 이것은 나의 영원한 언약이니라. 그렇게 맹세하셨던 것처럼 물로 땅을 다시 심판하지 않겠다 하셨던 것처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지금 이 백성들이 고통을 당했던, 참혹한 일을 당했던 이와 같은 일을 내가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고 긍휼로 너희를 다스리겠다. 하나님이 스스로 맹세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맹세라고 하는 것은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스스로를 억제하시고 스스로의 자유를 반납하시고 그 언약에 자신을 못 박으시는 그것이 맹세인 것입니다. 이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그 처참한 환경 가운데에서 그렇게 의심이 올라오고 두려움이 밀려오는 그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이 땅에서 가장 견고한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산입니다. 언덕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언제나 거기에 우뚝 서 있는 그 산. 그런데 그 산조차도 큰 지진이 나면 그것이 흔들리고 그 언덕들이 옮겨지게 되죠. 그렇게 터가 무너지면 우리에게는 절망이요 죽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온다 할지라도 옮겨지지 않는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무엇입니까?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언덕이 옮겨질지라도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아니하며 또 흔들리지 않는 것이 있다. 무엇입니까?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그 화평의 언약, 영원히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그 언약, 우리의 삶의 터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흔들릴지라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 화평의 언약이 오늘 이 백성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언약이 어떻게 영원한 언약이 되었습니까? 영원히 견고한 언약이 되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피로 세워진 언약이기 때문에 영원한 언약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피를 보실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다 누그러지는 것입니다. 왜 진노가 잠깐 있다가 그 노염이 사라지게 됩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심판과 하나님의 형벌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받으셨기 때문에 그 노염이 사라지게 된 것이에요. 그 피가 하나님과 화목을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준 보배로운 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피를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완전하고 영원한 사랑인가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피를 의지할 때 우리의 남편이신 하나님과의 그 화평한 사랑 넘치는 그 아름다운 교제를 지금 이 순간에 경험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영원한 화평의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영원한 언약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다 져 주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안에서 흐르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고, 우리로 힘을 얻게 하는 것이고, 우리로 일어서게 하는 것이고, 우리로 하나님의 자비로운 얼굴을 다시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보배 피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영원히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이 십자가의 언약을 의지하여서 우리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변하지 않는 사랑을 의지하여서 우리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화평의 언약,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언약의 말씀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한 사랑인 것을 다시 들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곤고하고 절망하며 상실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던 모든 영혼들이 여호와의 얼굴에서 나오는 은혜의 빛을 볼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 의지하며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기 위하여 잠시 환난을 허락하시고 잠시 그 인생의 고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찾도록 역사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 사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보혈 안에 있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는 모든 백성들이 외쳐 부르며 노래하며 찬양하며 감격하며 주님 앞에 다 나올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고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참으로 힘이 없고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에 빠지고 슬픔에 눌릴 때가 있지만은 십자가를 다시 바라볼 때, 그 거룩한 피를 우리가 의지할 때 영원한 사랑으로 힘있고 그 자리에서 절망을 딛고 일어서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의 능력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힘을 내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능력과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VBS를 준비하고 있는 모든 주의 일꾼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오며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장막터를 넓게 펴며 우리 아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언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도록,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일에 눈물 흘려 기도하고 힘을 내어 동참할 수 있는 귀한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옵고, 아버지께서 영원한 화평의 언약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사오니 흔들리지 않는 예수 반석 위에서 새 힘을 얻으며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주께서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회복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